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단장입니다. 2023 FA 시장 투수 자원 중 한 명인 한화이글스 장시환 선수가 원소속팀에 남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함께 보시죠. 한화는 장시환 선수와 3년 총액 9억 3천만 원의 FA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계약 세부 내용은 계약금 1억 5천만 원, 연봉 6억 3천만 원, 옵션 1억 5천만 원인데요. 이로써 장시환 선수는 남은 선수 생활을 한화이글스에서 맘 편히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계약 후 한화 손혁 단장은 장시환 선수 영입에 만족감을 드러냈는데요. 장시환은 시속 150km대 빠른 공에 다양한 보직을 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베테랑 투수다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우리 마운드에서 큰 역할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했다고 영입 이유를 밝혔습니다. 장시환 선수 또한 구단에 감사 인사를 전했는데요. 구단에서 저에게 많은 기대와 관심을 보여주신 덕에 계약을 하게 됐다며 우리 팀에 젊고 가능성 높은 선수들이 많은 만큼 베테랑으로서 후배들에게 그런 부분을 잘 전달하고 이끌어갈 계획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장시환 선수는 독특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0년 9월부터 이어지고 있는 연패 기록인데요. 현재까지 무려 18연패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이 기록은 은퇴한 심수창 선수가 가지고 있는 연패 기록과 타이 기록입니다. 과연 장시환 선수는 내년 시즌 18연패 불명의 기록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신기록을 세우게 될까요? 그럼 오늘 한화이글스 장시환 선수 FA 계약 소식에 대한 야구팬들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생각보다 보장의 규모가 크긴 하네요.
퇴직금 너무 잘 챙겨주는구나. 그래 내년엔 좀 잘하자.
18연패도 진짜 실력이다. 대단함.
열심히 하라고 주는 겁니다. 축하해줍시다. 내년엔 연패 기록 삭제하길.
보장 금액이 3년 7억 8천이네요. 이 정도면 많이 줌.
정우람, 장시환, 장민재 빼면 다 어린 투수들이니 어쩔 수 없음.
그냥 막 퍼주네. 에라이 모르겠다 한화야.
어찌됐든 축하합니다. 이제 우리 선순이 응원해 줍시다.
내년 시즌 장시환은 분명 마당쇠 역할을 해줄 것이다.
맞아요. 충분히 장시환 내년에는 본인 역할 할 듯.
이미 계약한 걸로 욕하지들 마셔요.
손혁 왜 이렇게 늙었죠?
그러게요. 손단장 스트레스 받나 보네요.
원래 잘한 베테랑들한테는 이 정도 쓰는데 한화 팬들 민심이 흉흉하네요.
장시환 선수 축하합니다. 내년 잘 부탁해요.
구독자분들 오늘도 즐거운 야구 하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